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리플의 소송 관련으로 전해드릴 추가 이슈가 나와서 리플의 현재 소송 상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일 전해드릴 이슈들은 리플에게 다소 긍정적인 내용들이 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에스이씨의 무적 논리로 소송을 질질 끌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소식은 리플이 에스이씨의 새로운 목표를 중단하려는 이유인데, 내용을 보자면 몇 년 동안 오락가락하던 미국 에스이씨는 리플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최근 리플의 법정 대리인들은 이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판사 사라 냅번에게 편지를 보냈죠. 편지에서 리플은 에스이씨가 발견 부분을 재개함으로써 사건을 후퇴시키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편지 내용에 따르면 리플은 내법 판사가 원고의 바람과 반대로 두 개의 비당사자 소환장을 허가할 수 있도록 피고의 허가를 요청했는데요. 이에 앞서 리플은 에스이씨가 판사의 초기 명령을 따르지 않고 사건 관련 동영상 사본을 다운로드 받고 싶어 했다고 주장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또한 리플은 비디오를 호스팅하는 플랫폼이 최종 사용자가 동의 없이 컨텐츠 복사본에 접근하는 것을 금지했다고 언급했죠. 회사 측은 또 에스이씨의 디스커버리 영상 재개 목적이 시간 낭비에만 기여했기 때문에 부적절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며칠 전에 새로운 제삼자가 이 사건에 도입되어 문제의 새로운 반전을 일으켰던 것을 기억해보면 리플의 법률 고문인 스튜어드 알데로티는 규제위원회가 집행에 의한 규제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는 트윗에서 에스이씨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조사에서 일어난 것처럼 모든 디지털 자산을 보안으로 부른 뒤라고 말했죠. 추가로 알데로티는 에스이씨의 목표가 규칙적인 규제를 넘어선다고 언급했는데요. 그는 그들의 행동은 그들이 정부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하는 기관의 행동을 반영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알데로티와 마찬가지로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암호화폐 기업이 마녀사냥이 없는 규제 환경을 위해 에스이씨와 협력할 용의가 있다고 거듭 밝혔었죠. 그러나 위원회의 최근 행동은 다르게 묘사되었을 수도 있는데, 언론에서 에스이씨는 리플의 주장에 대해 공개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긴 논쟁의 판결은 배심원들의 인식에 달려있는데, 리플은 에스이씨가 이 암호화폐 회사를 기소하는 데 구부러진 것처럼 보이는 동안 이 사건을 종결시키기를 바라고 있는 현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은 유명 암호화폐 트레이더이자 분석가인 크립토랜드에 따르면 칠 위의 암호화폐인 엑스알피가 또 다른 랠리의 정점에 서 있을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차티스트는 그 암호화폐가 영 점 사공 달러 수준에서 잠재적인 돌파구를 노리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현재 엑스알피는 프레스타임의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영 점 삼육팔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리플은 여전히 이천십팔 년 일월에 달성된 사상 최고치에서 팔십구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상태인데, 이렇게 많은 하락이 있는 이유론 사실 에스이씨와 소송 문제입니다. 지난 사월 토큰의 가격이 최고가인 일 점 구칠 달러까지 치솟았지만 그 상승세는 지속되지 않았죠. 토큰의 강세 모멘텀을 잃은 지 이 주도 안 되어 엑스알피는 오십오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토큰의 소유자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던 리플의 공동 설립자 제드 맥칼렙은 최근 그의 모든 엑스알피 주식을 팔았죠. 그의 지갑은 수년 동안 암호화폐의 주요 매도 압력의 원천이었는데 엑스알피를 계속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고위험 법정 소송에서 유리한 결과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소송은 내년에 해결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 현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엑스알피에 관해 개인적인 의견 드려보면 리플이 최소 일 년 전부터 제공해온 월렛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가 늘어난다면 지갑에 보유되는 엑스알피 물량이 많아지면서 시장의 유통량이 줄어들고 이론적으로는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데요. 이는 이미 예전부터 데이비드 슈워츠가 말했던 이야기와 동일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거래량이 늘어날수록 엑스알피 홀딩량을 늘리는 건 이 월렛 운용자만이 아니라는 점인데요. 그럼 추가적으로 누가 엑스알피를 더 사들이느냐 하면 바로 마켓 메이커들입니다. 마켓 메이커라 하면 여러 뜻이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마켓 메이커는 시장 조성자인데 쉽게 말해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대가로 단기적 가격 변동과 스프레드에 따른 이익을 얻는 초단기 트레이더들을 말합니다. 트레이더들이지만 대부분 알고리즘으로 사고 파는 걸 자동화시켜 놓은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제공하는 마켓 메이킹은 악의적인 가격 조작과는 아예 다릅니다. 어느 시장이든 안정적인 가격을 위해서 꼭 필요한 유동성 공급자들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마켓 메이커들은 가격보다는 거래량을 더 중요시한다는 것인데 거래가 한번 있을 때마다 아주 소량의 이익을 얻게 되는데 거래량이 많은 시장에서 마켓 메이킹을 해야 더 꾸준하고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것입니다. 엑스알피에 대해 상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